안녕 안녕 어른이들, 오늘은 시바견 그려볼게요. 시바견이 귀엽게 옆으로 하는 모습 관찰해서 비율에 잘 맞게 그려줄게요. 먼저 스케치 해줄 건데 귀 양쪽 길이 잘 맞게, 귀 안쪽도 나중에 색칠할 거니까 연필로 잘 그려 놓을게요. 스케치 과정이 중요한 게 나중에 색칠할 때 어느 부위에 어느 색이 들어갈 건지를 명확하게 해주는 단계이기 때문에 중요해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시바견도 갈색 같지만 그냥 갈색이 아니라 연한 갈색, 노랑, 진한 갈색 다 들어가요. 그리고 마지막 명암은 검정색으로도 줄 거고요. 강아지는 그래도 대체적으로 스케치하기 쉬운 녀석이에요. 비율만 잘 맞춰주면 눈 사이의 간격이나 눈 위치가 옆에 눈과 비슷하도록 잘 잡아서 그려주고, 코 모양도 어느 한쪽이 크지 않게 관찰 후 그려주시길 바랄게요. 옆으로 고개를 돌리고 있는 녀석은 저도 처음 그려보는데 그래도 완성됐을 때 예쁜 걸 보고 만족했어요. 오늘은 기분이 꿀꿀해서 그림을 열심히 더 집중했답니다. 꿀꿀한 날은 그림이죠. 마커로 눈 색칠해주고 연필 파스텔로 쌍꺼풀 부분 색칠해줄 거예요. 눈 반짝임은 하얀색으로 해주고 하얀색 파스텔로 전체 일단 베이스 칠해줄게요. 회색 마카로 코 칠해주고 이따가 펜으로 한번 강조해줄 거기 때문에 마카로 했어요. 코는 하얀색 덧칠덧칠 계속 덧칠덧칠 위에 색이 올라가야 하기 때문에 집중해서 꼼꼼하게 칠해줄 거예요. 입술은 펜으로 그려줬어요. 다시 덧칠덧칠 열심히 해줍니다. 위아래로 이 단계가 꼼꼼하게 들어가야 다른 색 입혔을 때 예뻐요. 연노랑으로 한번 전체 무늬 색칠해 줄게요. 이렇게 한번 색칠해 주면서 아, 무늬가 이 정도 이 정도면 되겠구나 하고 감을 잡는 거예요. 연하게 색칠했으면 이제 진한 갈색으로 한번 명암을 넣어 볼게요. 너무 진하게 넣지 마시고 연하게 일단 차차 색을 진하게 입혀간다 생각하시면 돼요. 포인트 될 부분이 어딘가 잘 보고 연필 파스텔로 그냥 파스텔이 표현되지 않는 부분을 색칠해 줄 거예요. 눈도 또렷하게 펜으로 한번 더 색칠해 주고 다시 하얀색으로 색을 죽인 다음에 다른 색을 그 위에 입힐 거예요. 한번 다른 색 색칠할 때 하얀색을 덧칠하면 약간 뭉개지면서 자연스럽게 색이 표현돼요. 그래서 공통으로 하얀색은 들어가니까 그거 잘 기억하시고 진한 갈색으로 한번 더 명암 넣어줄게요.
연필 파스텔로 강조해주고 귀 쪽 안쪽이나 겉에 쪽, 일반 파스텔은 두터워서 들어가지 않는 부분을 연필 파스텔로 메꿔주는 거예요. 또 문질문질, 다시 문질문질. 파스텔이니까 문지르면 또 문질러져요 또, 그쵸? 진한 갈색으로 명암 다시 한번 입혀줄게요. 중간중간 색칠해주면서 파스텔 떨어지는 똥 같은 거 후후 불어서 없애주세요. 안 그러면은 바탕에 묻으니까. 다시 계속 덧칠덧칠. 앞에서도 말했지만 연노랑 연갈색, 찐갈색 이 단계로 계속 올라갈 거예요. 색은. 제가 어두운 곳이 어디며 밝은 곳이 어딘지를 그러니까 잘 아셔야지 명암 넣으실 때 헷갈리지 않고 색칠할 수 있어요. 요 시바는 눈이 초롱초롱한 게 포인트예요. 혀를 내밀고 있는 시바면은 그걸 포인트로 하겠지만 오늘은 혀가 안 내밀고 있고 눈만 초롱초롱한 그 느낌으로 마카로 파스텔이 표현되지 않는 어두운 색을 마카로 표현해 줄게요. 처음부터 너무 세게 입히지 말고 조금 조금씩 입혀준 다음에 하얀색으로 덧칠덧칠 해주고, 이쪽은 연필로 약간 구분 지었어요. 다시 입술 쪽 한번 강조해주고 펜으로 마카 연한 갈색으로 다시 한번 명암 넣어줄게요. 이렇게 섬세하게 들어가야지 그림이 세밀하게 보이기 때문에 힘들어도 진한 갈색으로 다시 이제 그림자 더 진한 부분 넣어줄게요. 시바가 갈색이라고 해도 진한 갈색이나 검정색이 있어야지 그걸 표현할 수 있다는 거. 하얀색으로 다시 하얀색 쪽 강조해 줄게요. 면봉은 한번 쓰시고 버리세요. 왜냐면은 다른 색이 또 입혀서 다른 곳에 묻을 수 있으니까 아까워하시면 안 돼요. 다시 펜으로 눈 한번 강조해주고 눈 흰자도 하얀색으로 한번 해줬어요. 그래야 초롱초롱한 게 더 빛나니까 하얀 갈색으로 귀 쪽 한번 강조해줬어요. 이런 다음에 하얀색으로 덧칠해줄 거예요. 마카만 바르면 너무 진하기 때문에 색이 스무스하게 스며들 수 있도록 진한 연필 파스텔로 한 번 더 명암 구분 지어줄게요. 그래 어디가 살이 겹치는 부분인지 알겠죠? 그쵸? 밝은 갈색으로도 눈 쪽, 털 쪽 한번 표현해주고 연필로 표현할 수 없는 부분을 연필 파스텔로 해줄 거예요. 이제 꼭 연필로 한 번 더 그려주고 하얀색으로 하얀색 무늬 한번 진하게 더 넣어줄 거예요. 하얀색 파스텔을 이렇게 찍어서 하얀색 연필 파스텔로 이렇게 발랐어요. 약간 다른 곳에 색이 들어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다시 문질문질 해주고 이제 거의 다 완성이 돼갑니다. 여러분. 이렇게 시바 쉽게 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진한 갈색으로 한 번 더 명암 줘볼게요. 수염도 한번 그려줘야겠죠. 강지니까. 이 부분 한번 연필로 살짝만 색칠해주면 끝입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엔 더 귀여운 녀석 그려드릴게요. 여러분 안녕.